X1년 법인세 비용 차감전 순이익 100만원 주어져 있고 세무조정사항이 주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X1년 법인세 비용을 요구했죠. 자, 세무조정 한번 해봅시다. X1년 법인세 비용 차감전 순이익 100만원, 100만원이죠. 접대비 한도 초과액 3만원, 한도 초과액 3만원입니다. 자, 한도 초과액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그만큼 세금을 납부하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3만원 가산했습니다. 접대비가 지금 법인세 비용 차감전 순이익 구할 때 차감이 되어 있을 거 아니에요, 이미. 자, 따라서 한도를 초과한 접대비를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그만큼 가산해서, 한도 초과액을 가산해서 그 비용 처리한 효과를 없애준다는 거죠. 재고자산 평가 손실 10,000원. 자, 세법상 재고자산 평가 손실은 인정하지 않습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 세법상으로는 권리 의무 확정주의에 의해서 이 재고자산 평가 손실과 관련된 효과가 소멸될 때, 예를 들어서 재고자산을 판매한다든지 해가지고 그 효과가 소멸되어 확정될 때 그 손실을 인식합니다. 즉 그만큼 손금으로 인정한다는 거죠. 자, 따라서 특별히 이 재고자산 평가 손실의 소멸 시기가 언급이 없지만은 재고자산이라는 것은 단기간 내에 판매되는 자산이므로 특별한 말이 없어도 그 다음 연도에 그냥 소멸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재고자산 평가 손실과 관련된 법인세 효과는 그 다음 연도에 판매될 때 인식을 하고, 즉 이때 손금으로 인정받고 그 이전에는 인정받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더하죠. 그래서 부인한다는 거는, 평가 손실을 부인한다는 것은 이미 평가 손실이 계상되어 있기 때문에 평가 손실이 차감되어 가지고 이 법인세 비용 차감전 순이익을 구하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가산해서 그 효과를 없애주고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권리 의무가 확정되었을 때 그 다음 연도 판매 시점에 인식을 해서 이때 세금 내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 이전에는 부인을 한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X1년 말 기타 포괄손익 인식 금융자산 평가손실 25만원. 이것은 기타 포괄손익이죠. 그래서 기타 포괄손익이 발생했는데, 자, 이 법인세법상 자산의 증가는 입금, 자산의 감소는 손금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입금이라는 것은 세금 내라는 거고, 손금이라는 것은 그렇지 않은 거죠. 자, 그래서 기타 포괄손익 금융자산 평가손실은 이 평가손실 발생한 금액만큼 기타 포괄손익 금융자산이 감소했을 거 아니에요. 자, 따라서 이것은 일단 손금으로 인정됩니다. 따라서 25원을 차감을 하죠.
자, 그런데 권리의무 확정주의에 의해서 이 기타 포괄손익 금융자산 평가 손실은 소멸 시점에, 근데 X3년도에 소멸된다고 가정했기 때문에 X3년도에 이때 손금으로 사실상 인정이 되는 거고, 그 이전에는 손금으로 인정했던 것을 다시 부인하는 거죠. 그래서 그 효과를 없애줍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된 법인세 효과가 이 소멸 시점에 발생한다는 거죠. 여기서 한 가지 비교해서 정리해 놓으실 게, 기타 포괄손익 금융자산 평가 손실은 여기서 25만원을 차감했는데 왜 재고자산 평가 손실은 차감하지 않았는가 의문을 가질 수 있죠. 자, 그런데 이 재고자산 평가 손실은 법인세 비용 차감전 순이익을 구할 때 이미 차감이 되었기 때문에 차감하지 않는 것이고, 기타 포괄손익 금융자산 평가 손실 이 금액은 기타 포괄손익이므로 법인세 비용 차감전 순이익 계산할 때 차감하지 않았습니다. 차감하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 손금으로 인정해서 자산의 감소, 법인세법상 자산의 감소는 손금이므로 손금으로 인정을 한 뒤에 이렇게 다시 뒤에 세무조정하는 절차, 권리의무 확정주의 개념을 적용하는 절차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그렇게 비교해가지고 정리해 두시기 바라고, 자, X1년 법인세율은 30%, 그 다음에 X2년부터는 20%, 그래서 법인세율을 X1년에는 30%, X2년 이후에는 20%를 적용했습니다. 그래서 X1년 과세소득을 구해서 법인세율을 곱하면 법인세 부담액이 나오죠. 그래서 X1년 법인세 부담액이 31만 2천원이고, 자, 미래에 세금 혜택 받을 금액이 세율까지 적용해가지고 계산해보면 X2년에는 2천원만큼 세금 혜택을 받고 X3년도에는 5만원만큼 마이너스니까 혜택을 받는 거죠. 플러스면은 세금을 납부하기 때문에 세금을 이연법인세 부채지만 이런 혜택은 이연법인세 자산입니다. 미래에 받을 세금 혜택. 자, 그래서 이연법인세 자산이 합해서 52,000원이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법인세 비용을 구하면 되는데, 법인세 비용은 기계적으로 기초 이연법인세 자산에 당기 법인세 부담액을 더하고 기말 이연법인세 자산을 빼면 되는데, 자, 전기 이월 일시적 차이는 없는 것으로 봤기 때문에 기초 이연법인세 자산은 제로입니다. 자, 거기에 당기 법인세 부담액 31만 2천원을 더하고 기말 이연법인세 자산 52,000원을 빼죠. 자, 거기에 기타 포괄 금융자산 평가 손실 법인세 효과를 더하는데, 그래서 이걸 더하는 이유는 일단 여기서 이야기하는 법인세 비용은 당기손익, 그 중에서도 계속 영업이익과 관련된, 계속 영업손익과 관련된 법인세 효과를 법인세 비용으로 처리하는 거죠. 이 기타 포괄손익과 관련된 법인세 효과는 단기손익과 관련된 게 아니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법인세 효과는 기타 포괄손익에서 처리를 해줍니다. 그래서 이거를 법인세 비용 계산할 때는 여기서 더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걸 왜 차감하지 않고 더하는지는 뒤에 회계 처리를 보면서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걸 고려해 가지고 법인세 비용 구하면 31만 원이죠. 그래서 답이 2번인데, 자, 먼저 회계 처리를 한번 살펴봅시다. 법인세 관련 회계 처리. 당기 법인세 부담액이 31만 2천 원이니까 기말 현재 납부해야 될 의무, 부채가 31만 2천 원이 있는 거죠. 그래서 당기 법인세 부채가 31만 2천 원이고, 이연법인세 자산이 기초에는 없었는데 기말에 5만 2천 원으로 5만 2천 원 증가했기 때문에 차변에 이연법인세 자산 5만 2천 원 기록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 기타 포괄손익 금융자산 평가 손실과 관련된 법인세 효과입니다. 원래 기타 포괄손익 금융자산 평가 손실은 차변에 기록하잖아요. 차변에 기록되는데, 자, 그와 관련된 법인세 효과는 원래 이 법인세 효과가 발생하면은 이익은 감소하죠. 세전이익 법인세 금액 빼면 세후이익 나오니까 원래 세전 금액, 이익 금액하고 세후이익 금액을 비교해 보면은 법인세 효과로 인해서 이익이 감소하잖아요. 손실도 마찬가지예요. 손실도 세금 효과를 고려하면은 감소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기타 포괄손익 금융자산 평가 손실이 원래 세전으로는 25만 원이니까 25만 원. 세전으로 이미 차변에 기록되었을 거 아닙니까? 25만 원이. 자, 그런데 이 기타 포괄손익 금융자산 평가 손실과 관련된 법인세 효과는 이렇게 미래에 발생하기 때문에 소멸 시점에 세율 20%를 적용해 가지고 5만 원만큼 기타 포괄손익 금융자산 평가 손실을 감소시켜 줘야 됩니다. 따라서 회계 처리를 이미 차변에 기록되어 있는 기타 포괄손익 금융자산 25만 원을 줄여줘야 되기 때문에 대변에 그 법인세 효과 5만 원만큼을 기록해서 차감시켜 주는 거죠. 자, 따라서 기타 포괄손익 금융자산 평가 손실 금액을 5만 원만큼 차감시켜 주기 때문에 이렇게 대변에 기록되기 때문에 대변에 기록되는 것만큼 법인세 비용이 증가하는 거죠. 대변 기록되는 금액이 증가하면 그 차액 법인세 비용은 증가하잖아요. 그래서 더해주는 겁니다. 자, 반대로 기타 포괄손익 금융자산 평가이익의 법인세 효과라면은, 자, 평가이익은 대변에 기록하는데 그와 관련된 법인세 효과는 차변에 기록되잖아요. 그래서 차변에 기록하는 금액이 생기면 법인세 비용은 감소하죠. 자, 따라서 기타 포괄 금융자산 평가이익의 법인세 효과는 빼준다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법인세 비용을 계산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서 기타 포괄손익 금융자산 평가손익의 법인세 효과는 소멸 시점, 미래의 법인세율을 이렇게 적용해가지고 당기 30%가 아니라 20% 소멸 시점의 법인세율을 적용해가지고 계산한다는 점 다시 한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